더 뉴 쏘렌토 하이브리드 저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데, 야, 이 차량 근데 쏘렌토 하이브리드 합으로 참 잘 나가잖아요.
네네. 예. 어, 저 이제 일 점 육 하이브리드의 이제 뭐 시초 같은 모델인데, 예, 뭐 결함이 아직까지도 뭐 크게 발견된 게 없어서 뭐 카니발, 그랜저, 케이팔 다 들어가고 있거든요.
<laughs> 그쵸? 이야. 어. 네네네.
요거는 지금 시그니처 등급에 이십삼 년 십일월, 그러니까 뭐 이십삼 년 중에서도 거의 끝달쯤에 이제 출고가 됐고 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어. 네. 어.
제조사 보증은 다 둘 다 남아있는 거고, 무사고 일 인 소유 보험 이력 없고, 자 이제 추가 옵션이 좀, 좀 제가 길게 얘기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컴포트, 드라이브 와이즈, 에이치유디 빌트인 캠 투, 예, 크렐 사운드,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렇죠. 컴포트. 그쵸. 안전 옵션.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져 있고, 크레 프리미엄, 선루프, 스마트 커넥트까지 들어가져 있어요.
예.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신차 뽑아도 추가 옵션만 제가 계산을 좀 때려봤더니 오백만 원이 그냥 넘는데, 여러분은 그냥 중고로 사시면 풀옵의 삶이 가능합니다.
네. 음.
감미롭다.
그렇죠.
그죠? 자, 좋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패밀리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패밀리카 따졌을 때 금액 무조건 가성비만 외치시는 분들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이렇게 해서 사천만 원대면 너무 괜찮은 거죠?
네.
요 안에 한번 볼까요?
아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저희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저희 안쪽으로 해가지고 하이브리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고, 좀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볼 게 많아서. 역시 이럴 줄 알았습니다. 블랙이 아닐 줄 알았어.
일단 뭐 선호도가 제일 좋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색깔이 뭐 이제 조금 요거 전 모델보다는 시트가 조금 좀 덜 밝은데 그만큼 때 타도 조금 티가 좀 덜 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패밀리카로 많이 타다 보니까 어, 요게 이제 다 나파 가죽입니다.
네.
요렇게 무늬 들어가 있는 것들, 이런 게 이제 주름도 좀 덜 지고 세월이 지나도 가죽에서 나오는 그 냄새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덜 하거든요.
어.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옵션은 어, 거의 이건 풀옵션입니다. 육 인승 뭐 이런 거 빼고는 다 들어갔거든요.
<laughs> 어우, 시원해. 네.
예, 그래서 뭐 조용하죠. 하이브리드니까 지금 전기로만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고, 어, 후방 카메라 넣으면은 요새는 이제 around view 우측으로 이렇게 표시가 다 들어가고, 자,
그러니까. 왜냐면 이 차량 신차 금액이 얼마였을까요?
어, 팔, 구팔일구가
음, 신차 금액 한번 보여드리면서 저희 이 열도 스리슬쩍 한번 보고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냐면 되게 금액대 자체가 이 정도면, 왜냐면 옵션가도 진짜 많이 붙었다 보니까 신차 금액에서 얼마 정도 빠졌을까가 좀 궁금해져가지고, 어, 오휴, 오천백만 원 가격대에서 저희 지금 사천만 원대 초반 금액으로 좀 떨어졌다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또 다 들어가져 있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천백만 원이었네요, 신차가. 예.
쏘렌토가 확실히 좀, 야, 이건 또 처음 보네. 그 누구도 이 열에 타본 적이 없나 봐요.
네. 어, 없어요, 없어요.
이 정도면은 저는 이 열에 잠시 타도 이걸 열어보는 사람인데 아무도 무언가를 마신 흔적조차 없다.
네. <laughs> 네네. 예.
그래, 왜? 여기에 컵홀더가 이미 있으니까.
예.
이렇게 누릴 게 많은데 뭐하러 이것까지 엽니까? 열선 시트까지 기가 막히게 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 오, <laughs> 요거 하나로 확실히 좀 독립적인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오늘 그리고 위쪽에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져 있죠?
썬루프 들어가고요.
어,
빌트인 캠도 이게 투 모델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음성 인식도 되고 화질도 큐에이치디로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사이, 백미러도 디지털 백미러라서 이게 뒷자리 이제 바짝 붙어서 그 뒤에 분이 이제 막 코 파시고 이러면은 이게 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좋아. <laughs> 굳이?
조심해 주셔야 돼요.
아, 조심해야 돼요. 여기 이 열은 좀 조심해서 타주셔야 된다라는 거.
예. 네네.
그래서 이게 풀옵의 삶이다 봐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 옵션 빠지, 빠진 차로 이거 보다가 옵션 없는 차로 가시면 너무 이 갭을 좀 크게 느끼셔가지고 당연히 이쪽으로 연락이 오시지 않을까.
네. 네. 네네.
사실 사천대 에스유브이 좀 차는 거의 육천대 느낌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다른 중고 쏘렌토는 가격을 좀 싸서 보는 차라면 이거는 신차 풀옵의 삶을 한 번에 <laughs> 보여주는 좀 사천을 쓰는 이유가 되는 모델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뭐 국산차 판매 일 위 차량이기 때문에, 예, 모두가 지금 검증을 매일매일 해주고 계시고요.
그렇죠? <laughs> 도로에서도.
예.
자, 이렇게 내려가지고 저희는 또 만나보도록 하겠고, 어쨌든 이 차량 물론 지금 당장 계약이 됐다거나 상담 중은 아닙니다. 물론 연락이 또 한번 오시긴 할 거지만, 그래서 어, 나는 이 차량 진짜 난 관심이 있어요. 나도 괜찮게 보고 있는데요 하시는 고객님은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와, 어떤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뭘 남겨주셨는데 더 뉴 쏘렌토 풀옵으로 사륜을 잘 타고 만 킬로 타고 해외 수출로 팔았는데 신차 값에서 이백밖에 손해를 안 봤대요.
어, 근데 이제 지금은 그렇게 가-, 접근하시면 안 돼요.
감가가 정말 안 되는 차량이에요. 아, 그래요?
이제 관세 영향 때문에 이제 수출이 이제 조금 감소하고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제는 막 디젤 사륜이나 이런 거를 사서 좀 중고로 좀 잘 정리해 봐야겠다라는 거는 이제는 조금 끝나가는 시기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렇구나. 어쨌든 이분은 그냥 럭키 비키네요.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어, 약간 주식처럼.
그쵸. 예. 예. 근데 거의 자, 저번 달까지만 해도 그렇게 많이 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번 달부터는 조금 좀 많이 줄었습니다.
좋습니다. 아, 꼭 이렇게 뒤쪽에 하이브리드 보, 이 쏘렌토 보여드리니까 한 스무 분 넘게 이렇게 들어오시는데.
아, 이거는 근데 매물이 일단 잘 없고 풀옵션도 잘 없고.
그렇죠. 요거는 정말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된다라는 거. 사천사백팔십만 원은 혹시 매니저님 만약에 나중에 연락 오시게 되면 요런 차량이나 비슷한 컨디션 정도는 또 찾아볼 수는 있을까요?
아, 근데 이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차 말고는 지금 보이는 게 없네요.
아, 이거는 그러면은 그냥 싸움입니다. 예, 요거는 일단은 타이밍 싸움이고 딱 한 분밖에 계약을 못 한다라는 거 당연하게 말씀드려 보면서 이 차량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공오공사 삼일팔삼
네, 아래 이 번호.
사육공일 <laughs> 역시 사육공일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